격주동량, 기둥을 치면 대들보가 움직인다. 이름난 목수가 기둥과 대들보를 오차 없이 설계하여 집을 짓고 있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이 이 집을 구경하러 왔고 누군가 호기심에 기둥을 툭 쳐보았습니다. 그러자 천장의 대들보가 흔들리며 집 전체가 삐걱거리는 소리를 냈습니다. 사람들은 놀라며 목수에게 어떻게 기둥 하나를 쳤을 뿐인데 집 전체가 흔들릴 수 있나요? 목수는 모든 기둥을 점검하여 기둥 하나의 작은 문제가 전체 구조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깨닫고 건물의 안정성을 확고히 한 후 사람들에게 기둥과 대들보는 서로 완벽히 의지하고 있습니다. 하나가 흔들리면 다른 하나도 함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요. 이것이 집의 구조요, 세상의 이치이며 작은 문제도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격주동량은 한 부분의 변화나 충격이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비유하는 말입니다.